안녕하세요. 짱샘과학의 장은경입니다. 우리 이번 시간에는요, 빛을 합성, 더해보는 그러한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합성, 더한다는 뜻인데, 어, 도대체 빛을 더한다는 게 무슨 의미일까요? 네, 이때는 이제 여러 가지 색깔의 빛을 더해볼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색의 빛을 한 곳에 비추게 되면 이제 빛이 점점점 더해지게 되겠죠. 그랬을 때 빛이 더해져서 다른 색의 빛으로 보이는 현상, 이것을 우리는 빛의 합성이라고 해요. 그럼 아래 음, 빛을 볼까요? 지금 여기 보니까 굉장히 예쁘게 생긴 빛 세 개가 있어요. 그쵸? 이 색깔의 빛은 뭔가요? 이 빛은 검은색으로 쓸까요? 이 빛은 파란색, 이 빛은 빨간색, 이 빛은 초록색이에요. 지금 선생님이 파란색, 빨간색, 초록색 빛, 이 세 개의 빛을 동시에 비추었을 때 그때 이 색이 섞여져서 나타나는 현상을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하필이면 왜 그 많고 많은 색깔들 중에 이 세 가지 색을 선생님이 제시했을까요? 그렇죠. 이것은 여러 가지 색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가장 기본이 되는 색입니다. 그래서 빨간색 빛, 초록색 빛, 파란색 빛, 이 세 가지 색 빛은 다른 여러 가지 색을 만드는데 가장 기본이 되는 색의 빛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뭐라고 하느냐? 빛의 삼원색이라고 해요. 우리가 물감의 삼원색이랑 빛의 삼원색을 많이 헷갈려 하는데, 물감, 물감의 삼원색은 뭐였죠? 여기다 정리해 볼까요? 물감, 색을 섞을 때 색의 삼원색, 색의 삼원색은 빨강, 노랑, 파랑이었죠. 셋 다 섞으면 어떻게 되죠? 셋 다 섞으면 그렇죠, 검은색이 돼요. 그런데요, 빛은요, 물감은 섞으면 섞을수록 어두워지죠? 그런데 빛은 특이한 성질이 있어요. 빛은 밝잖아요. 그렇죠? 섞으면 섞을수록 오히려 밝아집니다. 그럼 빛의 삼원색은 뭐라고 했죠? 빛의 삼원색은 빨강, 파랑까지는 똑같아요. 그런데 노랑 대신에 그렇죠, 초록색이 들어가요. 그러면 빛은 이 섞으면 섞을수록 점점점 밝아진다고 했죠? 그럼 다 섞으면 어떤 색이 될까요? 검은색의 반대인 흰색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물감을 섞으면 섞을수록 나타난 현상, 빛을 섞으면 섞을수록 나타난 현상, 이 둘을 비교해서 알아두세요. 색의 삼원색과 빛의 삼원색은 서로 다릅니다. 그럼 옆에 그림을 보도록 할게요. 빨간색과 초록색을 이 빛을 섞었어요. 그랬더니 어떤 색이 나와서? 빨간색과 초록색을 섞으면 노란색이 나오죠. 정말 그런가요? 그렇죠. 여기 노란색이 나왔네요. 또 파란색 빛과 초록색 빛을 섞으면 청록색 빛이 나온다고 이렇게 써있죠. 실제로도 청록색이네요. 다음 빨간색과 파란색 섞으면 엄청 핑크핑크한 자홍색이 나타납니다. 그러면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 다 섞으면 어떤 색? 그렇죠. 가장 밝은 흰색이 나타납니다. 이때 이 빛의 삼원색과 이 삼원색을 섞었을 때 나타나는 색깔들, 요 부분은 우리가 좀 외워주셔야 돼요. 우리가 좀 외워야지 그 다음 이제 설명을 할 때 이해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빛의 삼원색 요 부분은 우리가 꼭꼭꼭꼭 외워둡시다. 그래서 요 부분을 꼭 알아야 그 다음 설명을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럼 이번에는 빛의 합성을 이용하는 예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우리가 가장 많이 보는 티비, 음, 또 컴퓨터 모니터, 그리고 여러분들 많이 쓰는 스마트폰, 액정 화면, 이런 화면을 보면은 어, 굉장히 작은 기본 단위인 화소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 화소를 픽셀이라고도 하는데, 이 하나의 화소는 빛의 삼 요소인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 빛의 삼원색이 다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이만큼이 하나의 화소예요. 이 여러 개의 화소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 화소가 많을수록 색이 조금 더 정교하게, 그리고 모습이 정교하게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그럼 여기서 질문. 빨간색 빛만 들어오면 어떻게 보인다? 빨간색으로 보인다. 초록색 빛만 들어오면 초록색으로 보이겠죠? 파란색 빛만 들어오면 파란색 빛만 보일 거예요. 파란색으로 보일 거예요. 질문. 그럼 빨간색, 초록색이 동시에 들어오면 노란색으로 보이겠죠? 그러면 초록색, 파란색이 동시에 들어오면 청록색으로 보이겠죠? 그럼 빨간색, 파란색이 동시에 들어오면 그렇죠. 노란, 아, 그렇죠. 자홍색으로 보이겠죠? 그럼 셋 다 들어오면 흰색이 될 겁니다. 그럼 셋 다 안 들어오면 검은색이 되겠죠. 이렇게 그 각각의 화소에서 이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의 음, 이게 이제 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색을 합성시켜서 다양한 색을 만들 수가 있어요. 전광판도 마찬가지예요. 전광판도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의 빛이 삼원색, 그 빛이 삼원색을 가지고 있는 그 전구들을 서로서로 연결을 해요. 그리고 나서 이제 각각의 빛을 켰다 껐다 켰다 껐다 하면 이게 합성돼서 다양한 색으로 나타내는데, 어, 선생님, 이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 가지고 노랑, 청록, 자홍, 흰색밖에 만들 수 없잖아요. 나머지 색은 어떻게 만들어요? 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나머지 색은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그렇죠. 이 세 가지 색 빛의 강도를 조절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기. 세기를 조절하면 모든 색깔의 빛을 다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결국 빨강, 파랑, 초록색 이 세 가지 삼원색의 전구만 있으면 돼요. 그리고 전구의 강도를 조절하면 모든 색의 빛을 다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다음 여기 세 번째 그림 보니까 아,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고 있죠. 그쵸? 여기 무대의 조명도 보면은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 조명만 있으면 이 세 가지를 적절하게 섞어서 다양한 색의 빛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다음에 여기 점묘화라고 하는 이 그림이 있는데 이 점묘화는 뭐냐면요. 물감을 섞으면 섞을수록 어둡다고 했죠. 근데 이, 이 그림은 물감을 섞지 않아요. 물감을 섞지 않고 그 순수한 그 색의 물감을 점으로 찍어서 이렇게 근처에다가 옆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점을 찍어주는 거예요. 그럼 이러한 점으로 찍은 그림은 어떤 특징이 있냐면 물감을 섞으면 섞을수록 어둡지만 이것은 여기서부터 반사되어서 나오는 빛이 우리 눈에 들어올 때 합성되어 나타나기 때문에 훨씬 더 그림 자체가 이제 밝다는 그런 특징이 있다고 해요. 이러한 점묘화도 어, 이 각각의 이 색의 점에서부터 반사되어 오는, 들어, 반사되어 오는 빛이 우리 눈 안에서 이제 합성되어서 다양한 색으로 나타나는 것이니까 빛의 합성을 이용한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우리가 그 물체의 색을 어떻게 바라보는지, 어떻게 보게 되는지 그 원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우선 불투명한 물체의 색을 우리가 어떻게 보는지를 볼 거, 볼 건데, 아래 장미꽃이 있어요. 장미꽃이 있는데 장미꽃의 꽃은 빨간색이고 잎은 초록색이죠. 그렇죠? 그럼 이게 우리가 왜 장미꽃은 빨갛게 보이고 잎사귀는 초록색으로 보이느냐? 바로 물체에서 반사되어 나오는 빛의 색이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햇빛을 생각해 볼게요. 햇빛. 햇빛에 반사되고 있어요. 지금 이 장미를 우리가 바깥에서 본다라고 생각할게요. 그럼 바깥에서는 이제 햇빛이 광원이 되겠죠. 햇빛은 모든 색깔의 빛을 다 가지고 있어요. 그러한 것을 우리는 백색광이라고 해요. 햇빛이라든지 형광등처럼 모든 색의 빛을 다 가지고 있는, 모든 색의 빛을 다 가지고 있는 이러한 빛을 뭐라고 한다? 네, 백색광이라고 해요. 이런 백색광이 주변에 있는데 그 햇빛이 반사가 돼요. 그럼 광원에서, 햇빛에서 출발한 광원, 햇빛에서 출발한 빛이 이 물체에 부딪혀서 우리 눈에 들어오면 우리는 이제 아, 장미가 보이는 거죠. 그런데 백색광은 이 모든 색깔의 빛이 다 들어있었어요. 모든 색이 다 들어있죠. 그런데 이 중에서 빨간색 장미에 부딪히면 이 중에서 어떤 색만? 그죠? 빨간색만 반사가 돼요. 그럼 우리 눈에는 우리 눈에는 어떤, 어떤 색만 보여요? 우리 눈이에요. 그럼 우리 눈으로는 이 빨간색 빛만 들어오니까 아, 장미가 빨간색이구나 라고 우리가 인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그렇다면 이제 이번에는 잎사귀를 볼게요. 잎사귀도 그 백색광인 햇빛이 이제 잎사귀에 반사가 되면 이 중에서 초록색만 반사가 돼요. 초록색만 반사가 되고 나머지 빛은 그럼 어떻게 돼요? 다 흡수가 되는 거예요. 나머지는 다 흡수. 아까도 마찬가지예요. 빨간색 빛만 반사되고 나머지 빛은 다 흡수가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도 초록색 빛만 반사돼서 우리 눈에 들어오니까 잎사귀가 초록색으로 보이게 됩니다. 정리합시다. 장미꽃은, 장미꽃은 백색광을 이제 쏘아 주었을 때 그 중에서 빨간색 빛만 반사되어서 우리 눈에 들어온다. 그래서 우리 눈에는 이 빨간색 빛이 도달하기 때문에 빨간색 장미꽃이 보이게 된다. 그럼 나머지 색은 어떻게 된다? 그렇죠. 빨간색을 제외한, 제외한 나머지 색의 빛은 다 흡수가 된다. 그럼 초록색 잎사귀는요? 마찬가지입니다. 초록색 잎사귀는 이 백색광 중에서 초록색 빛만 반사한다. 그래서 우리 눈에 초록색 잎사귀가 보이고 초록색을 제외한 나머지 빛은 모두 다 흡수된다 라고 할 수 있어요. 지금까지 이제 불투명한 물체의 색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그럼 불투명한 물체 중에서 흰색인 물체 있잖아요. 그쵸? 흰색인 물체. 뭐 예를 들어 눈. 그럼 흰색인 물체는 어떤 색을 반사할까요?
흰색은 빛의 삼원색을 다 섞었을 때 나타나는 색이죠. 그래서 흰색인 물체는 그렇죠? 빨간색 빛, 파란색 빛, 초록색 빛을 모두 반사해요. 그래서 여름에, 여름 굉장히 덥잖아요. 더울 때 흰색 옷을 많이 입는 이유는 이 빛을, 모든 색깔의 빛을 다 반사하기 때문에 열을 그만큼 덜 받는다. 햇빛을 덜 받는다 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럼 반대로 검은색은요? 검은색은요? 검은색은 모든 빛이 없을 때가 검은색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을 모두 흡수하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겨울같이 추울 때는 오히려 조금 따뜻하게 입기 위해서 모든 색의 빛을 흡수하는 검은색 옷을 많이 입는 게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그럼 우리 이번에는 투명한 물체, 예를 들어서 유리라든지 셀로판지처럼 빛이 이렇게 통과해서 나갈 수 있는 그런 물체에서의 색은 어떻게 나타나는지 살펴볼게요. 이러한 물체들은 물체에서 통과되어 나오는 빛의 색이 보입니다. 통과되는 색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아래 그림을 볼게요. 여기에 지금 파란색 유리가 있어요. 이 파란색 유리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이쪽에 햇빛이라든지 형광등처럼 백색광이 있다고 한다면 백색광에서는 모든 색깔의 빛이 다 이 유리 쪽으로 이제 빛이 직진을 하겠죠. 그럼 그 중에서 이 파란색 유리는 네, 이 파란색 빛만 통과시켜요. 그럼 우리 눈에서는 파란색 빛만 보겠죠. 그래서 이 유리가 파랗게 보이는 거예요. 그럼 나머지 색은 어떻게 되는 거죠? 그렇죠. 다 흡수하는 거예요. 정리하겠습니다. 그래서 파란색 유리는 나머지 파란색을 제외한 나머지 색의 빛은 다 흡수하고 파란색 빛만 통과시키기 때문에 우리 눈에는 파란색만 보인다. 그래서 파란색 유리로 보인다. 그럼 빨간색 유리는 왜 빨갛게 보여요? 그렇죠. 빨간색을 제외한 나머지 빛은 다 흡수하고 빨간색 빛만 통과하기 때문에 우리 눈에는 빨간색만 들어오죠. 그래서 빨간색 유리로 보이는 것입니다. 그럼 이번엔 조명에 따라서 물체의 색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색깔 조명을 이제 쏘아보도록 할게요. 같은 물체라도 조명의 색에 따라서 물체의 색이 다르게 보이는 특징이 있어요. 이 부분 조금 어려우니까 우리 같이 꼼꼼히 살펴볼게요. 여기에 빨간색 장미 그리고 초록색 잎사귀가 있어요. 초록색 잎사귀와 빨간색 장미꽃이 있는 이 장미를 준비를 하는데 여기에 빨간색 조명을 쏴요. 그럼 여러분, 빨간색 조명을 쏘면 빨간색 장미는 어떻게 되죠? 그렇죠. 이 빨간색 장미는 빨간색 조명을 쏘면 빨간색을 그대로 반사해요. 그대로 반사.
그럼 우리 눈에는 이 장미꽃이 반사하는 빨간색이 보이겠죠. 그래서 빨간색 장미는 보여요. 그런데 문제는 초록색이었던 초록색인 이 잎사귀예요. 잎사귀. 여기에 빨간색 조명을 쏘면 빨간색 조명에는 빨간색 빛밖에 없잖아요. 그쵸? 근데 이것을 쏘면 빨간색 빛을 초록색 잎사귀는 다 흡수해버려요. 초록색 잎사귀는 초록색 빛만 반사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빨간색 빛을 다 흡수해버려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나오는 빛이 없기 때문에 잎사귀는 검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선 빛이 반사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럼 이번에는 여기에 초록색 조명을 쏴봅시다. 빨간색 장미에 초록색 빛을 쏘면 이 초록색 빛은 어떻게 되죠? 그렇죠. 빨간색 장미는 빨간색만 반사할 수 있어요. 그런데 초록색 빛을 쏘면 이 빛은 다 흡수되죠. 그래서 장미가 잘 안 보여요. 검게 보인다 라고 설명할 수 있고, 이 초록색 잎사귀에는 초록색 빛을 쏘면 초록색이 그대로 반사가 되겠죠? 그래서 노란색으로 쓸까요? 그래서 우리 눈에 이 초록색 빛이 반사되어 들어오기 때문에 초록색으로 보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초록색 잎사귀는 보이게 되는 거죠. 이번에는 파란색 조명을 써봅시다. 파란색. 빨간 장미에다가 지금 장미는 빨간색이고요. 잎사귀는 초록색이에요. 그런데 여기다가 파란색 조명을 쏘는 거예요. 그러면 장미에다가 파란색 조명 쏘면 장미는 빨간색만 반사할 수 있는데 지금 파란색 조명이 들어왔죠. 그럼 파란색은 다 흡수합니다. 그래서 장미 안 보여요. 초록색 잎사귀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에 파란색 빛을 쏘면 이 파란색 빛은 다 흡수돼요. 초록색만 반사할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잎사귀도 안 보이게 돼요. 그래서 정리하자면 이 장미꽃에다가 빨간색 조명을 쏘면 빨간색 장미꽃은 보이지만 잎, 잎은 안 보이고, 초록색 조명을 쏘면 초록색 잎은 보이지만 장미는 안 보이고, 파란색 조명을 쏘면 둘 다 보이지 않는 이러한 현상이 일어납니다. 우리 이번 시간에는 이제 빛의 삼원색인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을 가지고 여러 가지 색깔을 만들어보는 빛의 합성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요. 이때 이 빛의 합성과 관련지어서 물체의 색이 어떻게 보이는지 그 각각의 예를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이번 시간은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반사, 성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